Hi. 오늘은 설레는 날입니다. 내가 원했던 이제 기부를 하는 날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번에 기부를 하게 됐어요. 그것도 어떻게 하게 됐냐면 이제 그 부업으로 네이버에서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한 번씩 뛰거든요. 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네이버 담당자님이랑 또 친해졌고, 또 내년에 방송을 어떻게 기획을 해볼까 이야기를 하다가 어? 그럼 우리가 그냥 단순히 방송을 하는 것보다 그냥 그 판매 수익의 일부를 기부하면 어떨까. 네, 그 네이버가 받는 수수료의 일부를 기부하고 또 그 판매하는 그 브랜드에서도 얼마를 기부하고 이게 딱 뜻이 모아지면 하자 해서 이게 내년 가기 전에 벌써 돼버렸네. 연말, 연말에 서울대학병원에 기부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하는 것보다 그 같이 한 브랜드도 같이 더해지면 이제 두 배 이상 곱해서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앞으로 핫이슈 참여하는 기업들은 다 내시려나?
아, 다, 다, 다 내는 건 아니고 그 뜻이 맞는 브랜드만 하면
그래도 많이 참여하시겠지.
그러면 좋겠지. 이제 더 큰 브랜드가 오면 좋겠지. 나 옛날에 저기서 수술했어.
아, 지금 편도 없어?
어. <laughs> 저기서 떼냈는데.
서울대병원과 인연이 있군, 둘 다.
그지?
그때 나 교정받을 때도 교수님이 많이 도와줬거든.
어.
병원비가 많이 비쌌기 때문에.
어.
그, 나 담당 교수님이 되게 많이 챙겨줬어.
싸게?
싸게는 안 되는데, <laughs> 막 이것저것 선물도 주시고 그랬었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내가 제일 많이 우는 애로 유명했거든.
아, 그래?
<laughs> 혹시 나오셔도 괜찮나요? 아니요, 갈, 예.
아, 그럼요. 예. 저도 유튜브 합니다.
아, 진짜요?
어, 그래요?
<laughs> 너무 쪼렙이지만.
어.
들이 다 시큰둥한데 잇섭님 만나뵌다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 예, 예, 예.
이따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부한 돈으로 이게 저소득층에 가게 되면 이제 서울대에서도 약간 할인해서 좀 적용이 되나요?
예. 예, 예.
네, 네, 네.
후원금으로 대납해드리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네. 네.
대략 저희 금액이면 몇 분 정도 도울 수 있을까요? 예.
천만 원 정도. 취약한 분들도 높다 보니 작은 돈으로도 부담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뭐 열 분 지원해드릴 수도 있고 뭐 더 지원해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로봇을 활용한 수술을 받으신다니 그러면 천만 원이 넘어갈 수도 있지만,
네.
어린 친구들은 보통 어디가 아- 아픈 건가요?
네. 저희처럼 이제 상급종합병원,
음.
음.
특히 이제 뭐 중증 질환을 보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 어, 원인을 알 수 없었던 그런 희귀 질환들에 대해서 새롭게 발견하고 밝혀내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소아암으로 치료받는 아이들도 있고.
부족하면 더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정기적으로 하고 싶은데 그 정기적으로 할 곳을 아직까지 그렇게 막 찾지를 못해갖고.
한번 이번에 적극 고려해 주십시오.
네. 네.
<laughs> 보고를 통해서 이제 후원인 분들과 저희가 소통을 하는 거죠.
음, 음. 서울대학교 안 나와도 받아주나요?
저도 서울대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아, 제가 초등학교 때 여기서 수술 받았어요.
<laughs> 네, 네. 어, 그러셨어요?
편도선 수술 받았었거든요.
아, 네.
편도 놓고 왔어요?
편 놓고 왔어요. 그거 다시 주실 수 있나요?
네?
제 와이프는 치, 치과병원을 다니, 다녔다고.
열 살 때부터 한 열세 살까지 다녔어요. 교정 때문에.
아, 아.
근데 왜 서울대 안 가고 한양대 갔어?
추워서. 안 받아주, <laughs> 안 받아주던데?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링클 대표님이 또 여기 이제 서울대학병원 또 추천해 주셔서 하게 됐고, 아, 또 내가 핫이슈 뭘 진행했지? 드리미, 나르왈, 로보락, 로지텍도 있고, 와, 이제 여러 가지. 근데 전자제품 브랜드들은 워낙 많아갖고 데리고 오겠습니다.
아, 네네네.
<laughs> 네.
문 열어놓고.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그 갈 때 명함도 하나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아까 주셨지.
어, 그럼요. 예, 예.
팀장님 나이가 좀 있으신.
네. 저요? 네네.
메일이 주소가 한메일.
예, 저 중학생 때 만든.
오해피 대희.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중학, 중학생 감성으로.
어? 어? 아, 성함도. 아, 맞네, 맞네.
어, 예, 맞아요. 예, 예, 예.
아, 아.
저 핸드폰 번호만 가려주십시오.
네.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얼굴, 얼굴에 좀 떠 있는 느낌이라. <laughs> 조금만 가운데로.
아, 네.
예, 예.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름이 정본입니다.
정곤요?
정본. 네, 아, 감사, 아, 감사합니다.
와.
오.
앙드레 김 선생님이야.
또 이제 우리가 링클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또 링클 제품도 기부해야 되는데 또 서울대 병원에서 추천해준 거기도 이제 링클 몇 대 기부하고 그렇게 가려고요. 사용법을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하나 뜯어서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링크 팀장입니다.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성공한 덕후 같네요.
아, 예, 아닙니다.
제가 구독자거든요.
저희 이번에 총 다섯 대인가요?
네. 이거...
아니, 아니요, 손으로.
아, 그러면.
아, 어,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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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요, 아니요.
삼 대 사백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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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규어존 옆에 생기겠네요.
어, 원래 피규어를 좋아하죠. 그냥 설치해두면 음식물 쓰레기 있으면 그냥 부어만, 부으면 되거든요. 음. 어, 근데 다른 층에 있는 거 여기 다 갖다 버리면 어떡하죠?
돈 받으면 됩니다.
아,
<laughs>
여기 딱 하면 원래 뚜껑이 열리거든요.
저희 태호 씨가 유튜브 촬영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네. 아, 진짜요?
어, 진짜로요?
저도 방송을 하고는 있어서.
네네.
아, 진짜요?
어, 그래요? 보여주세요.
그냥 아직 초짜라 아직 많이는 없.
음.
아직 조명은 아직 되진 않아서.
오.
근데, 근데 이런 거는 왜 많이 보시는데요, 엄청?
오. 알고리즘을 좀 타셨는데요?
제가
저희가
네.
감사드립니다.
이 장애인과 함께라는 컨셉으로 만든 거, 저희 입주자분이 직접 그리신 거고, 요 그림도 글씨도
음. 네. 요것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이곳은 이제 지원주거 센터라고 해서 집은 에스에이치에서 이제 독립한 장애인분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공공주택이고요.
네. 네. 네.
아, 이렇게 아예 도와, 도와주시도록 이렇게 돼, 있- 구조가 돼 있는 거군요. 사십 가구 정도 되시면 에피소드도 많으시지 않나요?
네. 어, 되게 많죠. 네.
네.
그러니까 지역에서도 사실 발달장애인분들 그러면은 일단 무섭잖아요.
네.
근데 그 무서움이라는 게 그 모르는 것에서 오는 기본적인 두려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분들이 나에게 말을 걸었을 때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음.
이런 걸 잘 모르셔가지고 생기는
음.
저희가 사실 어, 말을 거셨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일까요?
음, 음.
행동이 좀 어려 보일 수 있어요. 내 옆집의 아들이라면, 내 친구의 아들이 삼십 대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음, 음. 네, 네.
라고 고민하고 그분들 대하듯이 평범하게 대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아, 어,
네.
예, 예, 그래서 한번 써보셔요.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 포장 엄청 예쁘네요.
네.
우와.
판매도 실제 하셔요.
어,
표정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한번
네.
감사합니다.
리하우스라고.
주변에도 소문 좀 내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핸드 워시도 있어.